수학을 잘했으면 좋겠다. 응. 자, 사백. 야, 앞으로 나 이제 그냥 이런 얘기 안 할게. 좀 열심히 해. 알겠니? 어. 자, 사백오십육 번이야. 자, 사백오십육 번인데 얘는 이제 우리 어, 요 위에 타이틀이 학생수 증감이지. 타이틀은 이렇게 내가 적어놨는데 실제로 학생수 증감이라기보다도 어, 학생수의 뭐 비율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문제들이 많이 등장을 해. 뭐 이미 여러분 많이 봤을 거야. 뭐 작년도 남학생 여학생 나오고 남학생은 몇 퍼센트 증가하고 여학생은 뭐 몇 퍼센트 감소했는데 또 같아지고 요런 거, 요 문제야. 그런데 내가 이것을 왜, 왜 원가, 정가, 판매가 그 다음에다 여기다 집어넣었을까? 똑같은 거라서 그래. 똑같은 거. 자, 원가, 정가, 판매가 할 때 봐봐. 자, 원가를 X라고 뒀을 때 내가 이익을, 이익을 십 퍼센트를 붙여가지고 정가를 정하고, 정가가 너무 이 정가에 안 팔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정가에서 그래서 또 십 퍼센트를 할인해서 이렇게 팔았다 라고 하면 요거 수, 수식으로 어떻게 쓴다고? 자, X. 자, 이게 정가가 되는 거지. 그리고 할인했으니까 여기다가 일 마이너스 백분의 십 이렇게 곱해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그 값이 나와. 그지? 요거는 잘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자, 그러면은 자, 학생수 증감에서도 사실 결국에는 요것을 그대로 쓴다는 거야. 왜 그렇게 되는지 볼게. 자, 작년에 남학생 수가 X라고 하면은 올해 남학생 수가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 증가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써야 돼? X 일 플러스 백분의 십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그치? 자, 만약에 십 퍼센트가 감소했다. 얘는 그러면 X의 일 마이너스 백분의 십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어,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작년에 남학생들이 이렇게 증가하거나 감소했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방식 자체가 실제로 원가, 정가, 판매가에 표현하는 방식과 완전히 동일하다는 거야. 어, 그래서 우리가 요 문제 풀 때 이렇게 해야 되고, 요번 같은 경우에는 좀 연립방정식의 좀 개념을 적용을 하는데, 그건 이제까지 계속 해왔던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 자, 일단 가장 기본적인 문제들은 이런 문제들인데, 지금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그 알피엠이라든가 우리 선생님이 줬던 뭐 숨바꿈 라운드 교재에서도 나왔었던 조금 헷갈리는 문제들이 있어. 그게 뭐냐면은 저 비율 문제야. 비율 문제. 예를 들어서 저거 사백오십구 번 이런 문제인데, 이런 문제들 내가 하나씩 좀 풀어줄 테니까 풀이하는 방법을 잘 기억을 해. 자, 사백오십육 번부터 갈게. 자, 어떤 학교 일 학년 전체 학생은, 자, 일 학년 전체 학생이야.
일 학년 전체 학생이 삼백칠 명이야. 자, 문제 풀 때 있잖아. 중요한 거 요거, 요런 것들 좀 써주는 게 좋아. 그러니까 문제에서 내가 필요한 것들만 끄집어 와가지고, 끄집어 내가지고 구성을 해 놓는 거야. 어. 자, 전체 학생 삼백칠 명이야. 자, 남학생이, 남학생이 여학생보다 열다섯 명이 많대. 열다섯 명이 많대. 그럼 봐봐. 남학생이 많은 거야, 여학생이 많은 거야?
남학생.
남학생이 많은 거야. 그럼 숫자 얘가 큰 거지. 그럼 여기다 더해줘야겠지? 그지? 그러면 요게 같다라는 거잖아. 그지? 그지? 뭐 너무 간단하지. 자, 남학생 수를 x라고 두면은, 자, 그럼 x 더하기 x 더하기 십오를 하면은 삼백칠이 나온다는 거 아니니? 자, 얘가 남학생이고, 음, 얘가 이제, 자, 다시 한번. 야, 얘 남학생이라고 하면은 여학생의 수는 남학생 빼기 십오가 되겠지. 그지? 여학생이 더 적다고 했으니까. 그지? 그래서 얘는 빼기 십오가 되겠네. 그지? 음. 그러니까 요 학생, 남학생, 여학생 말고 뭐 다른 뭐 중성인 학생은 없을 거 아니야. 그지? 남학생과 여학생을 다 더해가지고 삼백칠 명이 나왔다는 거잖아. 그럼 이것은 자, 자, 이엑스는 삼백칠에서 십오를 더해주면 삼백칠 더하기 십오를 하면은 얘는 삼백, 아, 삼백이십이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자, 이엑스는 삼백이십이기 때문에 x는 백육십일 이렇게 되겠네. 그럼 남학생이 백육십일 명이라는 거야. 자, 이것을 봤을 때 봐봐. 백육십일을 딱 구하고 나면 얘가 x구나라는 것을 판단을 하는 거야. 중요한 건 뭐야? 나중에 내가 아, 내가 남학생의 수를 x라고 뒀으니까 그냥 백육십일 명이 남학생의 수구나. 여학생의 수는 여기서 그냥 십오를 빼주면 되겠지. 어, 내가 이걸 구했다고 해가지고 내가 이걸 구했다고 해가지고 문제를 다 푼 게 아니라고. 항상 내가 실제로 궁극적으로 구해야 될 인원은 바로 여학생의 수야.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아, x에서 십오를 뺀 다음에 값을 적어야 될 거야. 알겠지? 어, 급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 음. 자, 사백오십팔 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사백오십팔 번은 봐봐. 오십 명의 학생에게 영어 문제 A, B를 풀게끔 했어. 자, 오십 명, 학생 오십 명. 학생은 오십 명이야. 문제는 A가 있고 B가 있어. 자, 전체 학생 중 A를 푼 학생이 사십 퍼센트야. 얘가, 얘를 푼 학생이 사십 퍼센트가 풀었어. 그러면은 오십 명의 사십 퍼센트가 풀었다는 거잖아. 그러면 몇 명이야?
오십 명, 아,
오십 명 중에 전체 오십 명 중에 사십 퍼센트의 학생이 풀었다고. 그럼 몇 명이 풀었다는 거야?
이십 명,
이십 명. 그렇지. 이십 명이 풀었어. 그렇지? 자, B 문제 같은 경우는 몇, 몇 퍼센트? 칠십 퍼센트야. 칠십 퍼센트면은 몇 명이 푼 거지?
삼십, 아,
삼십?
삼십오 명,
그렇지, 삼십오 명이지. 자, 이런 것들 계산할 때는 자, 오십 명이니까 십 퍼센트가 다섯 명이잖아. 그렇게 생각해. 그러면 오, 칠, 삼십오 이렇게 나오니까. 자, 삼십오 명이 풀었구나 라고 생각했어. 자, 두 문제를 모두 푼 학생은 한 문제도 풀지 못한 학생의 두 배였다고 한다. 자, 요거 갖고 한번 보자. 자, 두 문제를 다 맞췄어. 그러면은 얘랑 얘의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애들이 있다는 거지. 있다는 거지. 어? A를 푼 학생은 이십 명이고 B를 푼 학생은 삼십오 명이라고 했을 때, 자, 이거 두 개 다 푼 학생이 몇 명이라고? 모르지. 다 푼 학생과 한 문제도 풀지 못한 학생의 수명을 쟀을 때 일단 다 푼 학생을 한번 보자. 다 푼 학생을 내가 X라고 둘게. 다 푼 학생을 X라고 둘게. 자, 한 문제도 풀지 못한 학생의 두 배라고 그랬어. 한 문제도 풀지 못한 학생. 한 문제도 못 푼 학생 그러면 몇 명이 될까? 자, 다 푼 학생이 X명이야. 한 문제도 풀지 못한 학생은 몇 명일까?
이분의 X.
이분의 X가 되겠지. 그치? 이분의 X가 돼. 음. 자, 그러면 이제는 문제는 우리가 다 풀었어. 자, 여기서 이제부터 문제를 해석하는 단계가 돼야 돼. 자, 생각해보자. 학생 전체가 오십 명이야. 여기에는 자, 한 문제만 맞은 학생들이 있겠지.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또 구분을 하자면 A 한 문제만 맞은 학생, B 한 문제만 맞은 학생, 자, A, B를 다 맞은 학생, 그리고 다 틀린 학생, 이렇게 총 네 명의 그룹으로 나눠져 있겠지. 그치? 그럼 봐봐. 이제 A, B를 다 맞은 학생은 여기에도 숫자가 더해져 있고 여기에도 숫자가 더해져 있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니까 얘랑 얘 더하면은 얘랑 얘랑 A랑 B를 더하면은 이 두 문제를 다 맞춘 학생들이 몇 번 더해지는 거야? 두 번 더해지잖아. 그치? 그럼 두 번 더해지면 어떻게 돼야 돼? 한 번으로 만들어줘야지. 그치? 얘는 한 번만 더해줘야 되는데 두 번 더해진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일단 전체 인원을 한번 내가 생각을 해보면은 다 푼 학생을 X라고 했을 때 실제로 학생 오십 명이 나오려면은 자, A만 맞은 학생이 있어야 돼. 근데 없으니까 일단 A를 맞은 학생 전체를 다 더해줘.
두 번째, B를 다 더해, B도 다 더해줘야겠지? 삼십오 명을 더해줘야겠지? 그지? 자, 여기서 일단 X를 한번 빼줘야 되지 않겠니? 왜냐? 얘가 이 이십 명에도, 이십 명에도 이 안에 X가, X 인원이 들어있는 거고, 이 삼십오 명에도 X 인원이 들어있어. 그지? 그럼 여기는 두 번이 더해졌기 때문에 한 번을 빼줘야 된다라는 거야. 그지? 이게 나중에 이제 포제레의 공식으로 해가지고 고등학교 때 나오는 공식 중에 하나야. 예, 얘는 한번 빼줘야 되지. 그지? 그럼 요것만 다 더하면 학생 전체가 되느냐? 아니지. 뭐가 남았어?
한 문제.
한 문제도 못 푼 애들. 그럼 얘가 몇 명이야?
이분의
그렇지. 이분의 X명 더하기 이분의 X명을 했더니 얘가 오십 됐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럼 봐봐. 얘는 더하면 몇이야? 자, 오십오 빼기 X에다가 플러스 이분의 일 X니까 얘는 빼기 이분의 일 X 이렇게 되겠지. 얘가 자, 오십 명이야. 그리고 자, 얘가 일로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X를 하면 얘는 오십에서 오십오를 뺐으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 그치? 따라서 X는 열 명이구나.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지. 그럼 봐봐. 다 푼 학생이 결국에는 몇 명이다? 열 명인 거야.
음.
다 못 푼 학생은, 두 문제 다 틀린 학생은 다섯 명. 어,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지. 그치? 두 문제를 모두 푼 학생의 수는 그래서 열 명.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야. 알겠니? 응. 자, 사백오십구 번이야. <clears throat> 이거 뭐 비율 같은 문제, 비율 같은 문제 여러 번 이제 좀 나오거든? 비율 문제는? 그러니까 비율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접근하는지 하나를 알려줄게. 자, 비율 문제가 나오면 있잖아. 예를 들어서 A 대 B가 뭐 이 대 삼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많이 있잖아. 이렇게 나왔을 때는 항상 자, A를 이 케이, B를 삼 케이 이렇게 놔야 된다라고 그냥 알고 시작해. 음. 자, 요거는 암기하고 문제를 풀기 시작해. 나중에 되면 이게 자연스럽게 다 적용이 돼. 봐봐. A랑 B가 문자가 두 개가 있었던 게, 자, 하나의 문자로 정리가 되는 거야. 음. 이 케이는 뭐 어떤 숫자가 될지 몰라. 이제 결국에는 K를 구하는 게 문제가 될 거야, 항상. 자, 일단 요것을 알고 있는 상태로 문제를 봅시다. 자, 워드 자, 어, 어느 학교의 전체 학생 수가 남녀 합하여 백, 천육백 명이다. 자, 딱 봐도 이게 나오, 아, 아니지. 미안하다. 자, 워드 자격증 시험에서 지원자의 남녀의 비는 오 대 사야. 자, 지원자 남, 여의 비는 몇 대 몇? 오 대 사야. 오 대 사야. 그 다음에 불 합격자 남녀의 비는 합격자 남녀의 비는 비는 팔 대 칠이야. 그리고 불합격자는 남녀의 비는 십사 대 십일. 이렇게 돼 있대. 자, 여기서 나온 게 결국, 아, 여기서 다 나왔네. 합격자 수가 백오십 명이라는 거야. 합격자 수가 백오십 명이라는 거야. 음. 그때 어, 워드 자격증 시험자 지원자 수, 이거 전체를 구해보자고. 이 전체 수를 구하는 거야. 얘는 요걸 구하자는 거지. 음. 여기까지 이해가? 오케이. 자, 합격자가 남녀가 팔 대 칠인데 각각 백오십 명이래. 그럼 합격자 남자가 몇 명이라는 거야? 자, 이 백오십 명을 팔 대 칠로 비례 배분을 해야겠지. 근데 팔하고 칠 더하면 몇이니?
십오요.
십오. 그러면 얘는 팔십 명이라는 거지, 결국. 팔십 명이 합격했고 칠십 명이 합격을 했다는 얘기야. 그치? 응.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대로 한번 보자. 얘가 남녀의 비율이 오 대 사니까 얘를 우리가 바꿔서 생각해보자. 얘는 오 케이, 얘는 사 케이로 바꿔서 쓰자고. 응. 그지? 자, 불합격자 수도 자, 요렇게 바꿔줘야 되는데 K라는 문자를 여기 한번 썼잖아. 근데 여기도 또 K라고 하면은 헷갈려서 안 돼. 야, 여기서의 K와 여기서의 문자는 달라질 수밖에 없어. 그래서 K 말고 선생님은 다른 문자 T를 써볼게. 남녀가, 남자는 십사 티, 여자가 십일 티 요렇게 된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 자, 봐봐. 그럼 봐봐. 이렇게 돼. 자, 지원자 남자는 지원해가지고 합격한 애들하고 불합격한 애들을 다 더한 거겠지. 그러면 봐봐. 수식을 써볼게. 오 케이는 자, 팔십 더하기 십사 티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응. 자, 얘 봐. 여자 같은 경우도 지원자 전체고 합격자고 불합격자니까 사 케이는 칠십 더하기 십일 T 이렇게 되지 않겠니? 음. 그럼 수식이 다 나왔어. 어. 그럼 봐봐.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해야 될 게 지원자 수야. 그치? 오 케이랑 사 케이를 더하면 돼. 그치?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결국 구 케이를 구하면 될 거야. 구 케이. 그치? 그럼 봐봐. 내가 자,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 여기서. 음. 자, 이것은 K도 있고 T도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것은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해줘야 돼. 조금 복잡할 것 같아. 한번 해볼게. K, 우리가 K를 구해야 되니까 T를 K에 대해서 한번 나타내보자. 그럼 얘는 수식을 자, 십사 티는 오 케이 빼기 팔십 이렇게 우리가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그럼 T라는 숫자는 T라는 숫자는 음, 십오 분, 십사 분의 오 케이 마이너스 십사 분의 팔십 음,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칠이고 얘는 사십 이렇게 되겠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 T 요 숫자를 여기다 집어넣어줘야 돼. 음. 자, 계산 한번 해볼게. 자, 사 케이는 칠십 플러스 십일 십사 분의 십오 케이 마이너스 이거 그냥 십사로 해가지고 십사를 곱해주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냥 일단 해볼게. 자, 칠 분의 사십 이렇게 되면은 자, 우리 K값 구할 수 있겠네. 그치? 그치? K값 구할 수 있겠지? 그럼 이 K값을 구해서 구 케이는 음, 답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알겠어? 어, 자, 계산해 보세요. 자, 다음 사백육십사 번. 사백육십사 번이 제일 많이 나오는 문제지? 그지? 많이 봤지, 이거는. 음. 사백육십사 번 보자. 아, 그 학생수 증감 문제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많이 나오는 문제야. 자, 어느 학교의 전체 학생 수가 지난해, 자, 작년. 작년에 총 천육백 명. 작년에 천육백 명이었고, 올해는 지난해에 비해서 남학생, 오학생, 남학생 증가, 남학생은 오 퍼센트 증가, 자, 여학생은 삼 퍼센트 감소하여 삼 퍼센트 감소. 자, 전체적으로는 열여섯 명 증가.
음. 자, 요거 뭐 이제 뭐 너무 이제 뻔하지. 자, 작년에 남학생 수를 우리가 X라고 하고 작년에 여학생 수를 우리가 Y라고 한다면, 일단은 작년에 천육백 명이기 때문에 자, X 플러스 Y는 천육백이구나 라는 걸 일단 우리가 알 수 있지. 두 번째, 자, 남자는 오 퍼센트 증가했대. 얘는 증가했대. 그러면은 자, X는 일 플러스 백분의 오만큼 증가를 한 거지. 그지? 더하기 Y는 감소했대. 일 마이너스 백분의 삼만큼 감소를 한 게 총 열여섯 명이 증가해가지고 일육일육 명이 됐다라는 거잖아. 일육일육 명이 되었습니다. 우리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면은 뭐, 뭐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될 게 누구니?
여학생.
여학생. 올해의, 올해의 여학생 요걸 구해야 돼. 지금 구해야 될 건 얘야. 그지? 그럼 y를 구해야겠네. 그지? 그럼 x를 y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면 좋겠네. 얘를 y는, 아, x는 천육백 마이너스 y라고 바꾸면은 이 x 값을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것을 이제 정리를 해주면은 됩니다. 자, 이런 거 문제는 본인이 푸세요. 알겠지? 자, 오늘 다음 단원까지 나가자. 시계바늘 문제야. 사백칠십사 번이야. 사백 있지? 응. 자, 시계바늘 문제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요것만 생각해야 돼. 첫 번째, 분침은 분당 몇 도가 움직이지? 삼백육십을 육으로 나눈 거잖아. 어, 삼백육십을 육십으로 나눈 거잖아. 그지? 육십 분이 한 시간이니까. 그러니까 분침은 분당 몇 도를 가게 돼?
일,
일 도를 가면 삼백육십 분인데 육 도를 가야지.
아, 육,
육 도. 자, 이것을 암, 이제는 거의 암기를 하고 있을 때 여기는 두 번째, 시침은 분당 몇 도를 갈까? 자, 삼십 도를 움직여야 돼. 한 시간이. 그지? 삼십 도를 움직여야 돼. 그럼 삼십 도를 육십으로 나눠야 될 거 아니야.
이분의
그지? 이분의 일 도야. 자, 내가 여기다 써주는 건 지금부터 그냥 암기를 하고 문제를 푸는 게 훨씬 나을 거야. 그리고 자, 여기다 이제 추가적으로 그냥 좀 알아야 될 것은, 자, 시간 단위는 삼십 도 차이가 난다 라는 거 정도까지 좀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이게 뭔 소리냐면은 봐봐. 시계가 이렇게 있잖아. 그치? 그럼 여기가 열두 시고, 자, 여기가 세 시고, 여섯 시고, 아홉 시야. 그치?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세 시간이잖아. 세 시간이 구십 도고 한 시간당 삼십 도씩 움직인다는 거야. 이게 삼십 도라는 거야. 여기도 삼십 도, 여기도 삼십 도. 그치? 이 얘기가 요거야, 시간 단위가. 자, 이러한 시계 속에서 분침은 분당 육 도를 움직이고 시침은 분당 이분의 일 도를 움직입니다. 머릿속에 요것만 기억을 하고 넘어가 봅시다. 자, 다음 육 번 문제니까 사백칠십사 번 문제를 내가 볼게. 사백칠십사 번. 자, 철수가 학교에서 수업을 마치고 집에 와서 시계를 보니까 시계의 큰 바늘과 작은 바늘, 자, 시침과 분침이 오후 다섯 시와 여섯 시 사이에 겹쳐져 있었다. 자, 시계를 그려볼게. 자, 시계 문제에서는 시계를 꼭 그려야 된다. 자, 다섯 시와 여섯 시가 겹쳐져 있었대. 자, 여기가 여섯 시가 있고 다섯 시는 여기 있겠지? 그지? 그럼 여기에 시침과 분침이 이렇게 겹쳐져 있었다는 거야. 그치? 야, 이건 그럼 일단 대충 딱 봤을 때 한 다섯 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사이가 되겠네. 어, 머릿속은 요것만 기억을 하고 있으면 돼. 자, 지금부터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볼게. 여기는 거의 분수가 거의 백 퍼센트 나와. 분수가. 자, 우리 그러면은 처음에 시간을 한번 생각해보자. 다섯 시는 시침과 분침이 요렇게 있었어. 그치? 맞아? 시침이 여기 있었고 분침이 여기 있었어. 그런데 분침이 이렇게 쭉 와가지고 딱 겹친 거잖아. 그럼 봐봐. 시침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인 시간을 우리가 분, 움직인 거, 움직인 시간을 몇 분이라 X분이라고 한번 해보자고. 자, 이렇게 다섯 시인 상황에서, 다섯 시를 나타낸 상황에서 X분 후에, X분 후에 이렇게 마주쳤다라고 일단 가정을 해보자고. 그지? 그럼 봐봐. X분 이후면은 분침은 얼마나 움직였어? X분 이후면 분침은 얼마나 움직였어?
육,
자, 육 엑스만큼 움직였어. 그지? 분침이 움직인 게 육 엑스야. 시침은 몇, 얼마만큼 움직였어?
이분의
그렇지. 이분의 일 엑스만큼 움직였어. 근데 이게 두 개가 같아야 되잖아. 근데 봐봐. 같은 게, 봐봐. 분침은 여기서부터 움직였잖아. 그지? 그지? 시침은 어디서부터 움직였어? 여기서부터 움직였어. 그지?
응? 맞아, 틀려?
네.
그럼 분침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움직인 거리랑 시침이 요만큼 움직인 거리가 같으려면은 시침은 이미 요만큼, 이만큼이 이미 먼저 앞서 있는 거잖아. 그치? 근데 얘가 몇 도야? 다섯 시니까 총 여기서부터 여기가 몇 도야?
구십.
여기서부터 다섯 시까지라니까? 내가 말해 시간 단위 삼십을 그렇게 외우라고 하는 게 이게 때문에 몇 도야?
아, 백오십.
그렇지, 백오십 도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이 시침이라면은 이미 백오십 도를 먼저 앞서 나 있던 거야. 그치? 그럼 봐봐. 얘랑 얘랑 이렇게 똑같아지려면은 어디다가 백오십을 더해야겠니?
여기 한 거랑 시침이 간 거랑 붙임이 간 거랑 같아야 되니까.
또, 그치, 같아야 되니까. 이게 같아야 돼. 그치? 같아야 되는데, 자, 얘는 이미 백오십 도를 먼저 가 있는 상태야. 그럼 어디다가 백오십을 더해줘야 돼?
육 엑스.
여기다 더해주면은 움직인 게 더 많아질 텐데, 커질 텐데.
아, 그, 아, 이분의 일.
그 여기다 더해야지. 얘가 이제 이미 백오십 간 상태에서 이분의 일 엑스만큼 더 간 거니까 여기다 백오십을 더해준 거야.